오늘은 뭔가요?
자기야, 바다 왔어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대천에 왔어요.
<laughs> 같이 가!
두 달 전부터 엄청 엄청 열심히 알아보고 온 맛집이랑 관광지들을 지금부터 가려고 합니다. 먼저 점심부터 먹으려고 하는데요. 이 철에 보령 하면 굴이죠. 굴을 먹고 굴을 가러 가겠습니다.
어, 뭐요?
<laughs>
어, 저 겸등이 뭐요?
나 닮았다.
자기 닮았어? 그게 자기야? 이게 뭔지 알아, 자기야?
뚱이.
아니야. 보령 해양 머드 박람회라고 이천이십이 년에 개최한대. 머드 축제 알지?
알죠?
이게 원래부터가 세계적인 거였는데 이번에 또 오징어 게임, 비티에스, 한국 열풍이 불고 있어요. 코로나가 진짜 내년에 종식되면은 많은 분들이 즐길 수 있는 행사가 됐으면 좋겠다. 이 박람회가 왜 있냐면 해양의 재발견. 머드가 없으면은 해양이 파괴되는 거 아십니까? 이 바다에 자기가 좋아하는 조개가 못 먹는 거야. 그럼 걔네들 다 죽으면 뭐가 되겠어?
못 먹어.
우리뿐만 아니라 바다에 사는 생물들이 먹잖아. 그런 것처럼 왜 머드가 존재해야 되는지에 대한 미래의 가치가 주제야.
나 원래 가고 싶었어.
그지? 자기는 <laughs> 자기는 꼭 오고 와갖고.
그래 먹으러 가! 거의 한 시간 탔나?
그죠?
아닌가?
택시를 거의 한 시간 탔네요 우리. <laughs> 죽는 줄.
토할 것 같아 지금. 저쪽에도 엄청 많은데 지금 여기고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
아, 아 계속 옆에 엄청 계속 있구나.
저쪽으로 가야겠는데?
어, 네루님 느낌 가는 대로.
느낌 가는 대로. 바다가 보이는 대로 했어요.
어떻게 먹는지 알았어 이제?
응? 떼고.
숟가락으로 해서 먹으면
아, 어려워. 아, 뜨거워.
그 많은 집 중에 어떻게 왜 우리 집에 택했어?
음.
백 집 중에 다섯 집은 다 보여.
<laughs>
백집 있어?
하나.
음. 안 보, 안 보인다.
연기 때문에?
응.
자기
뭐야 이거? 아, 진짜 맛있어, 진짜 맛있어.
맛있지?
응.
꼭 다 드셔보셨으면 좋겠어.
음.
너무 오랜 시간 버텨야 돼 자기.
예. 바다 보면서 굴을 먹다니.
어, 바람이 지금 이제 춥거든? 이 찜기 때문에 따뜻해.
음.
나 흥분했어. 지금 약간 좀.
아.
와, 근데 진짜 맛있어.
나 근데 생각해보니까 굴을 굴보쌈 굴 빼고 안 먹어봤어.
자기가 좋아하게 생긴 비주얼은 아니야. 자기가 싫어할 줄 알았어.
근데 지금은 이쁘게 생겼다.
그래서 석화라고.
석화. 석화처럼 생겼는데 안에는 버섯이다.
돌로 된 꽃.
아, 좀 소화시키고 가야지. 택시비가 얼마나 나오는데 우리.
사만 원.
진짜 차 끌고 와야겠다 이제.
굴전이 나왔습니다.
개 맛있겠는데? 뜨겁지?
야, 김치 왜 이렇게 맛있어 보여?
끝장이야, 끝장. 자, 김치 좀만 줘. <laughs> 굴 떠다니는 거 봐. 자기야, 자기가 그랬잖아.
왜? 자기, 자기 스타일일 거야.
이거 <laughs> 완벽히 시켜서 먹어, 자기야. 천천히 먹어도 되니까.
음.
맛있어. 시원해, 엄청 시원하다. 어제랑 오늘 한 내가 지금까지 살면서 한 삼 년치를 하루 만에 다 먹은 것 같아.
스무 개 정도 있는데? 스무 개 좀 넘게 보여.
밑에, 밑에 또 깔린 것도 있을걸?
응, 진짜 글 많이 매기고 있어. 어제는 글 한, 한 년 동안 오십 개 정도 먹은 것 같고, 오늘도 스무 개씩, 여기도 더 먹으니까 한 서른 개씩 먹었네.
배고프다, 양이 엄청 많네. 뭐야, 신난다.
저 너무 애기 키우고 싶어.
아, 양이 많아서 이거 김치 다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.
왜?
방금 손으로 김치 먹으려고 한 거야?
어, 좋다. 네, 네.
네. 재밌어?
재밌다.
재밌어?
오, 오, 좋아! 바람, 바람, 바람. 와.
오.
오.
하나, 둘, 하나.
어, 잘 가는데? 잘 가는데?
내리막길.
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이거 어떻게 멈춰? 어떻게 멈춰? 어, 멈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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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멈춰?
천천히, 천천히 가면.
어, 멈춰, 멈춰.
나 지금 허벅지 터질 것 같거든? <laughs>
아, 진짜? 난 괜찮은데? <laughs>
야, 두 사람이 탔는데 한 사람이 힘들면 문제 있는 거 아니야?
그쵸, 너무 무섭다, 근데.
자기가 여기 타야 되는 거 아니야? 여기 찍으려면? 바다 쪽? <laughs> 자기야, 저기 갈매기, 갈매기 쭈뚱거리는 거 봐. 뭐 하는데? <laughs> 거짓말, 무서워서 그러면서. 어떠셨어요, 오늘?
바다가 이뻤는데 아직 한 끼밖에 못 먹어서 조금 아직 아쉬워요. 더, 더 뭔가 채울 수 있어.
<laughs>
와, 진짜 이뻐. 밑에 비치는 거 보여?
어쩌다링. 거기 앉아있을 거예요, 계속?
아! 맞아, 터져.
아,
스카이 바이크 타가지고 열심히 돌리셨다고 합니다.
아까 다리 풀렸어. 돌리려가
근데 자기 별로 안 했잖아.
했어요.
자기 별로 안 했잖아. 내가 다 했잖아.
저기 봐, 저 그럴 노란색이었어.
이게 뭐가 중요한지 알아? 점수가 과연 몇 점이나 나올지. 오, 포즈 좋은데 좋아. 표정, 어, 뭐야? 어, 근데 어떻게 맞췄어, 자기?
나 잘해.
아니, 뭐야? 자기야. 어? 근데 자기가 어떻게 처음부터 다시 다 맞췄지? 일자로 안 가는데, 총알이. 야, 야, 씨, 말이 안 나오네, 진짜. 자, 이번엔 네루짱이 하고 싶어 했던 계속 펀치기. 아, 만반의 준비를 하시는군요, 아주.
이렇게 하는 거야?
어, 그렇게 치네.
달려가?
어, 쳐. <laughs> 오, 좋네.
낮은 거지. 낮은 거 아니야? 이게 하이스코어인데?
응, 그지. 빨리 쳐야 돼, 빨리 쳐야 돼.
뭐야?
빨리 치래. 좋은 거 아니야?
제발! 제발! 아!
아, 도전. 됐지, 봤지? 자, 어.
원래 달려가? 아니.
어떻게 하냐면, 이렇게. 그러니까 도둔발을 피해야지. 오른발로 찍고 쳐야지.
간다. 아, 뭐야!
시간 지났나봐. 자기야.
그러게.
<laughs> 그거 뭐 치지도 못했어, 저. 아, 그러니까 빨리 치랬잖아, 내가.
뭐야?
야, 안에서 너무. 아유, 아유, 여기 앞으로 쳐야지, 앞으로.
앞으로야?
빨리 쳐! 빨리 쳐, 빨리 쳐. 또 못 친다. 오, <laughs> 이렇게.
그냥
점수도 괜찮은데, 이번에? 포즈 보여줘, 멋있게. <laughs> 가자! 와, 좋아, 멋있어. 와, 괜찮은 편.
뼈? 해양의 재발견, 머드의 미래 가치가 주제인 이천이십이 년 보령 해양 머드 박람회가 아래 날짜로 시작되니 많은 분들이 참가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